안녕하세요. 이번에 리뷰할 게임은 길드오브아너라는 모바일 RPG 게임입니다. 길드오브아너는 기존에 나왔던 모바일 RPG보다 좀 더 차별화된 모습이 많이 보인다고 생각되는데요. 먼저 첫 번째로 현재 보신 화면 로비창인데 초기 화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웅이라고 보이시죠? 영웅 변경을 누르면은 길드 오브 아너를 처음 시작하면은 궁사, 기사, 마법사 중에 하나의 직업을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기사를 많이 사용했었는데 약간 좀 다른 재미를 한번 느껴보고자 궁사를 선택해서 플레이를 했었습니다. 이 게임이 출시한 지 지금 녹음 시점에서 보면은 약 한 달 정도 된 것 같네요. 근데 꾸준히 하고 있어서 한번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녹화하고 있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영웅을 선택을 했다면은 자신의 영웅 상태를 보기 위해서는 그 로비창에서 영웅을 누르면은 이렇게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기사 같은 경우에는 뭐 방패라든지 검 이런 걸 착용할 수 있겠죠. 현재 저는 이 궁사 타입이기 때문에 그 활을 껴고 있고요. 그리고 활마다 각 스킬이 따로 다르게 붙습니다. 현재 연발 사격과 조준 사격 이렇게 스킬이 붙어 있는데 지금 다른 그 활들이 있었긴 했는데 다 팔아버려서 지금 없네요. 그리고 화합의 반지, 영웅의 목걸이 이런 액세서리들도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궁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따로 방패가 없고 이런 그림자 갑옷 같은 아머리만 하나 착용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영웅 전투력이 지금 1888이죠. 레벨 24까지 키워봤습니다. 그리고 자, 길드 오브 아너는 영웅과 또 영웅의 친구들인 그 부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부대를 눌러보면요. 총 8명의 동료를 부대원으로 삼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초반에는 부대 슬롯이 좀 열려 있지 않습니다. 이 8개의 슬롯을 다 열기 위해서는 그 모험 모드에 난이도가 지옥, 어려움, 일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옥 난이도 비밀의 숲까지, 비밀의 숲에 있는 1-1일 겁니다. 1-1까지 클리어를 해야지만 8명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각 지역의 보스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소울스톤이라는 걸 얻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일반, 어려움, 지옥 이렇게 보스들을 클리어하게 되면은 모험 던전을 획득 가능합니다. 단 반복적으로 획득은 불가능하다고 나오죠. 자, 일반에서는 4성급 수호신 애실라, 어려움에서는 루비 100개, 지옥에서는 수호신 로아를 얻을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 이 부대원 중에 수호신이라는 등급이 있습니다. 등급이라고 하면 거의 메이커라고 보시면 되죠. 수호신이라는 그런 캐릭터들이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그 캐릭터들이 중심이 돼서 이 부대를 구성하는 게 가장 바람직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었습니다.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수호신으로 영광의 검 애실라 4성에서 5성으로 진화를 시켰고요. 파괴자 사일러스를 4성을 받아서 5성으로 만들었습니다. 확실히 수호신급들은 그 데미지 같은 거나 활용도 면에서 상당히 좋다는 거를 게임을 해보면 바로 이렇게 와닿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 캐릭터들을 세부적으로 한번 알아볼까요? 캐릭터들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그 강화석이 필요합니다. 이 강화석 같은 경우에는 속성이 있어서 공통된 강화석이 아니고 속성석마다 이렇게 속성마다 강화석이 있어야지만 이 캐릭터를 강화시킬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캐릭터들은 다음 등급으로 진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전제 조건은 30레벨이 되어야지만 일단 그 조건이 베이스 조건이 되고요. 그 다음에 5등급에 있는 이렇게 그 캐릭터들을 눌러서 캐릭터들을 채워서 이 캐릭터들을 재료를 삼아서 이 다음 등급으로 진화를 시킬 수가 있게 되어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스킬 강화가 있는데요. 스킬 강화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만렙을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. 레벨 올리는데 많은 비용은 들지 않습니다. 2만원 정도 드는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조금 비용이 더 들긴 합니다. 그렇죠? 4만원으로, 4만 골드로 이렇게 올라갔죠. 알겠습니다. 환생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환생을 해야 한다면 재료가 많아서 해야 한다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. 조금 아깝더라고요. 차라리 진화를 시키고 말지 조금 아까워서. 환생의 기준은 3성 이상, 그러니까 4성부터 3성 이상이 아닌 4성 이상부터 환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환생을 시키게 되면은 똑같은 4성 등급의 캐릭터들을 몇 개 재료 삼아서 또 다른 4성을 하나 만들게 되는데 그것보다는 그냥 진화시키고 육성 그 쓰레기들 모아서 환생시키고 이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이렇게 보상 획득도 있고요. 시간이 지나면은 뭐 획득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뭐 얻었다든지 또는 뭐 앞으로 나올 장비를 확인한다든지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뭐 장비를 모으면은 보상도 얻을 수가 있게 되어 있으니까 뭐 참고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. 뭐 장비 같은 것도 그렇고요. 부대원들 보셔도 뭐 수호신 보이시죠? 뭐 수호신이 있다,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제국 기사단, 이렇게 성전교단, 마법학회, 마족군단, 오크 부족 연맹, 마수연합, 이렇게 캐릭터들이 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신이 어떤 거를 써야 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캐릭터를 받았는데 아, 모르겠다, 이 캐릭터가 좋은지 나쁜지 참 모르겠다 싶으면은 부대를 딱 눌러서 새로 받은, 그러니까 새롭게 받은 캐릭터를 눌러봅니다. 저는 뭐 아무 캐릭터나 눌러보겠는데 현재 뭐 둠나이트 슬러버를 쓰고 있는데 위 설정 아이콘 밑에 자물쇠 옆에 보면은 이렇게 사용 후기라고 있습니다. 뭐 괜찮은데 N 뭐지, 좋은가? 뭐 180 데미지가 아니라 데미지 한 번이 아니라 지속해서 주는데 뭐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글들을 뭐 참고하시면 되겠는데, 여기 거의 뭐 길드 들어오고 친추하라고 막 이렇게 나와 있어서 조금 정보력이 조금 살짝 아쉬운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이런 걸 대비해서 공식 카페가 있겠죠. 공식 카페에는 현재 그 등급표까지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부대를 구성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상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상점에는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무료 뽑기도 가능하고 뭐 금화, 단검, 루비, 자파, 스페셜 등. 근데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캐릭터들을 스페셜 또 보여드려야겠네요. 모르겠는데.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스페셜 던전에서 스페셜 부대원 스페셜 코인 획득, 이 부분에서 그 코인을 획득해서 상점에서 스페셜 딱 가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배경 스토리도 심심치 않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지금부터 뭐 모험 모드, 도전 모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모험 모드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뭐 난이도가 있고요. 그리고 비밀의 숲, 코람, 성체, 용사의 전당, 비치 골짜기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걸 뭐 하나씩 정복해가면 됩니다. 그리고 처음 진입하는 곳이나 깨지 못한 지역은 스토리가 나옵니다. 그 스토리를 뭐 읽어보셔도 되고요. 모험 모드 플레이하는 모습 보여드리겠는데요. 자, 지금 저는 부대 구성을 쉬운 대로 가겠습니다. 부대 구성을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이 부대 구성이 최적화가 돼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루비를 받기 위해서 30레벨 만들어서 루비를 받기 위해서 넣어놓은 캐릭터도 있고요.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한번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장 전에 아이템도 구매할 수 있으니까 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모험 시작이라는 아이콘과 함께 자동 스킬 그리고 빠른 전투가 있는데, 빠른 전투 같은 경우에는 루비를 구매해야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루비를 조금이라도 구매하게 된다면은 빠른 전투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좀 더 이 전투를 빠르게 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루비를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상당히 빠른, 그냥 자동 스킬로만 해도 한 1분 정도, 빠른 지역은 1분 30초 안에 끝나고 뭐 1분 안에도 끝나기도 합니다. 8명의 총 뭐 영웅까지 포함해서 9명이 싸우는데 볼만하죠, 그래픽이. 모바일 게임 특성상 이렇게 보는 위주가 많기 때문에, 그리고 사전 그 설정을 통해서 게임을 그냥 단순히 이런 식으로 참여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부대를 어떻게 구성하느냐가 이 길드오브아너를 재밌게 즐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리라고 보여지는데요. 꼭 힐러는 있어야겠고 뭐 탱도 있어야겠고 원거리도 있어야겠고, 하지만 뭐 가장 중요한 거는 힐러가 아닐까 싶습니다. 힐러가 좀 좋으면은 안정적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. 이런 식으로 모험 성공을 하고, 자, 모험이 끝이 났습니다. 획득 보상도 나오고요. 레벨업도 했다고 나오고요. 다양한 정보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가한 피해, 받은 피해, 치유량, 뭐 스킬 횟수 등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하나씩 던전을 클리어하시면 됩니다.
그리고 도전 모드는 투기장 시련의 전장, 길드 전장으로 나와 있습니다. 뭐 길드 전장은 길드에 가입해야지 전장에 들어갈 수 있겠죠. 뭐 투기장은 1대1 대결 강자만이 살아남는다는 거 보면 투기장은 PVP, 유저 간의 PVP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련의 전장 같은 경우에는 내 부대가 아직 얼마나 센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길드오브아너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. 어떠신지요? 이거 좀 흥미가 가시는지요? 뭐 그렇다면 한번 다운로드 받아서 플레이를 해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많은 구독 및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